안녕하십니까? 색소폰 연주자 또보기 정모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빨대를 이용한 롱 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롱 톤 하는 이유는 그 호흡을 아주 길게 일정하게 유지시키기 위한 연습이지요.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롱 톤을 쪼개면 높이가 별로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음을 쪼갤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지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게 그냥 부는 것보다 아 이게 그냥 조금씩 연습하는 거에 나름 입에 힘을 모아서 바람을 일정하게 주입하는 그런 훈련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앞에 지금 카메라에 보면 이렇게 빨대, 빨대하고 물이, 컵에 물이 담겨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처음에 그렇게 쉽지는 않겠습니다만 바람을 천천히 불어넣어서 한번 이렇게 하는 연습입니다. 이렇게 이거를 지금 겉에다가 지금 겉에다가 이렇게 되면 쉽게 이렇게 이렇게 쉽게 불리거든요. 근데 이거를 좀 더 압을 일정하게 유지를 하려면 물깊이를 좀 넣어서 더 연, 넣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보셨나요? 지금 일정하게 아주 아주 똑같이 일정하게 유지는 되지 않지만 방울이, 공기방울이 일정한 속도로 올라올 수 있도록 천천히 입에 힘을 마서 천천히 복식호흡, 아랫배에 힘을 주고 바람을 불어넣는 훈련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어떤가요? 조금 더 이렇게 일정하게 됐나요? 근데 이거를 빠르게 부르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지금 이런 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롱 톤에서 그 복식의 아랫배 힘을 천천히 불어넣으면서, 제가 처음에 그, 그 휴지를 이용하는 법도 말씀드렸고요. 그거는 아주 작지만 천천히 오랫동안 내 보내는 호흡을 빨리 빨아들이고 천천히 내보내는 훈련을 하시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럼 지금도 이것도 물방울을 댈 수 있으면 천천히 올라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시라는 거죠. 아까 방금 전에, 방금 전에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한 방울 한 방울 올라오는 걸 천천히 천천히 올라올 수 있도록 연습해 보시라는 거예요. 지금처럼 이런 훈련을 자꾸 하시면 이 호흡이 좀 일정하게 힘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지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그 여러 선생님들이 롱 톤에 대한 호흡법이라는 이런 걸 말씀을 여러 방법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저는 이제 이게 아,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이 능력을 오랫동안 아랫배에 힘을 줘서 일정한 속도로 바람을 내보내는 훈련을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다음 시간에도 설명드리겠습니다만 환류호흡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우리 선생님들 그걸 느끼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주 고수분들 이렇게 보면 어느 순간에 숨을 참고 들이마시는지 잘 표현, 표시가 안 나요. 그거는 내불면서 호흡을 계속 들여 마시면서 내불면서 계속 환류호흡이라고 하는데, 그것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다음번에 그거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빨대, 물, 컵에 물을 담고 빨대를 이용한 바람, 롱 톤 연습을 지금처럼 하게 되면 빨대를 꽂아서 하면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냥 이런 식으로 바람을 부는 것보다 이렇게 지금 바람 소리 약간 녹음이 됐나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뱃속의 힘을 아주 그 단전부터 끌어올리는 힘을 내보내는 그 훈련에 상당히 유용한 방법으로 저는 훈련을 가끔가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우리 선생님들도 한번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방법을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요. 물론 롱 톤하는 연습이 다른 분들 이런 것 저런 것 말씀하시지만 좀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훈련을 가끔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참고되시면 한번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오늘은 롱 톤을 물컵에 물을 따르고 물컵을 이용한, 빨대를 이용한 롱 톤 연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또보기 정용호였습니다.